자, 제노 붓펜과 접선 부채를 이용해서 오늘은 부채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선녀 부채였죠. 이번에는 접선인데 이거는 화선지가 아니라 어, 좀 맨들맨들한 일반 종이보다 좀 두꺼운 종이라서 붓펜은 먹지가 않고 제노 붓펜이 먹을 것 같습니다. 써질 것 같습니다. 여기에 문장을 한번 적을 건데, 선녀부채에 적었던 넌 웃을 때 제일 예뻐 문장을 한 줄 구도로 한번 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장 연습을 해야 되겠죠? 넌 제일 예뻐. 그렇죠? 이렇게 한 줄 구도로 쓸 건데, 넌 웃을 때 제일 예뻐. 자, 이렇게 휘게 써야 되겠죠? 자, 이 구도를 가지고 살짝 휘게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넌 웃을 때 제일, 내 몸이 움직이지 말고 종이를 돌리셔서 예뻐 하시고 하트까지 이렇게 한번 부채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한번 적을게요. 넌 부채를 돌려가면서 웃을 때 제일 예뻐. 어, 하트까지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칼라를 살짝 입혀볼게요. 많이 들어가면 칼라 화선지기, 칼라 접선이기 때문에 칼라가 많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살짝만, 음, 저는 플러스 펜을 이용해서 바탕이 초록색이니까 초록색 계열로 나뭇잎을 이렇게 군데군데 군데군데 나뭇잎만 한 번씩. 자, 울퉁불퉁해서 잘 안 되죠? 하지만 자연스러운 손맛이 있기 때문에 틀려도 두껍게 덧칠하지 마시고 그냥 두시면 돼요. 나뭇잎이 날리는 것처럼 생뚱맞게 여기다가 막 빨간색, 핑크색을 하게 되면 너무 그림이 튀기 때문에 그림에 최대한 글씨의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이렇게 컬러감만 살짝 주고 빨간색으로 도장 느낌이 나게 글씨랑 연장되는 부분에서 작게 매일, 넌 웃을 때 제일 예뻐 매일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더 꾸미셔도 되는데 꾸미는 정도가 과해지면 그림으로 시선이 가기 때문에 글씨에 두시려면 이 정도까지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접선 부채도 완성을 했습니다.